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요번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서 트랑울 세트 포이즌 네크로맨서를 한번 더 리뷰를 좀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2 모든 캐릭터 컨셉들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하는 그런 채널이고요. 또 그런 세팅을 조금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 싱글에서 이제 플레이가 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해 주셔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을 좀 보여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이제 흔하디 흔한 이제 트랑울 세트를 착용한 네크로맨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뱀파이어로 지금 변신을 해 있죠. 그래서 swap을 이제 해주게 되면은 일반 이제 사람 형태고요. 다시 swap을 해주면은 이렇게 이제 뱀파이어 형태로 날아다니죠. 그래서 좀 재미있는 사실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지금 네크로맨스 같은 경우에는 사람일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뛰어다닐 수가 있고, 또 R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걸어 다니죠. 그래서 디아블로에서는 이제 R키를 누르고 이제 뛰거나 그리고 이제 걸을 때 블럭률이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PK를 이제 해보시면 잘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이제 걸으면서 이제 PVP를 이제 하게 되면 블럭률이 좀 잘 막아지는 편인데, 근데 이렇게 이제 달리는 도중에 뭐 바바리안 휘린들을 이제 맞으면 그대로 다 똑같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좀 페널티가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걷기 모드를 이제 한 상태에서 이렇게 뱀파이어를 이제 바뀌고 이렇게 좀 가면은 굉장히 이제 빠른 모습으로 돌아다니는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다시 R키를 눌러 달리는 모습을 이제 해서 swap을 누르면은 똑같습니다, 스피드가. 그래서 이제 뱀파이어 뭐 형태일 때는 R키를 눌러서 걸어다니는 이제 형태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변신해서 날아다니면은 이제 블럭률이 더 증가되니까 더 좋겠죠. 이런 이제 뭐 팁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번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좀 베이스를 poison 쪽으로 좀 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poison 쪽에 좀 스킬 설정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Poison Nova가 주력 스킬이 되겠고요. 그리고 시폭을 사용하는 그런 조금 컨셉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역시 또 poison 쪽에 데미지를 많이 실어주는 데스웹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고요. 또 소켓 하나 뚫어가지고 5짜리 이제 포다의 주어를 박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이제 55% poison res 깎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는 이제 트랑울 갑옷이고요. 트랑울 세트 작업을 다 해줬고, 머리도 마찬가지고 장갑도 마찬가지고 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방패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제 착용하게 되면은 전부 다 트랑울 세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이펙트로 뱀파이어로 변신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다 세트로 이제 착용해 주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네크로맨서 또 3스킬이 이제 올라가고요. 그리고 뭐 기타 이런 이제 소서리스 마법 스킬도 좀 이제 올라가고 마쟁이랑 마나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올레지가 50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 또 소켓 뚫어가지고 5짜리 포다의 줄을 또 박아주게 되어서 poison 쪽에 데미지 실어주고요. 머리도 마찬가지로 소켓 뚫어서 5짜리 포다의 줄을 박아주게 되었습니다. 방패도 마찬가지입니다. 방패도 소켓 뚫어서 5짜리 포다의 줄을 또 박아주게 되었고, 그리고 아뮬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는 cat's eye를 또 착용을 해서 요거는 달려를 좀 끌어올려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번 캐릭터 같은 경우는 뭐 텔레포트를 또 못하고, 그리고 이제 캐스팅도 굉장히 느립니다. 캐스팅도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조금 이제 좀 달려 쪽에 그냥 몰아주기 위해서 뭐 페케 아뮬이라든가 그런 걸 착용하지 않고 이렇게 고양이 눈 굉장히 좀 어색하긴 한데 cat's eye를 좀 착용을 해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왼쪽이랑 오른쪽 링은 이제 페케 링을 그래도 좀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너무 또 느리면 안 되니까 프레임 살짝 맞춰주게 되었고요. 그래서 10페케 20, 40 생명력의 마나, 그리고 레지 두 줄, 오른쪽도 이제 마찬가지 링이고, 그리고 이제 신발은 이제 알더부츠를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알더부츠에 이제 40달러를 끌어오기 위해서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생명력 50에다가 그리고 이제 빠레가 50 올라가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메인으로 좀 보게 되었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는 역시 이제 콜트랑 그 다음에 그림 쉴드를 착용해 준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제 poison spell 45p 참짜리를 또 이렇게 또 9장 깔아주게 되고, 나머지 스몰 참은 20 생명력 이제 17만화짜리를 이렇게 또 전부 다 깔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애니참이랑 뭐 횃불이고요. 자, 그 용병 아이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병 아이템은 갑옷은 에테 세이크 있네. 그리고 머리는 에테 안다 대갈, 무기는 무한의 공간을 착용해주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제 무한의 공간에 지금 이제 레벨 12짜리 Conviction Aura가 지금 이제 발동이 되게 되는데, Conviction Aura 같은 경우에는 사실 poison 쪽에는 데미지를 깎아주는 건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이렇게 착용해준 이유는 지금 10폭을 터트리면은 이제 파이어 쪽에 데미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또 깔아주게 되었고요. 뭐 사실 뭐 다른 거를 이제 착용을 한다고 해도 뭐 사실 이 캐릭에 있어서는 이제 적당한 게 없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이제 무한의 공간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poison 쪽에 메인이 역시 이제 Poison Nova기 때문에 Poison Nova 마스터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시너지가 맹독 단독, 맹독 폭발이 있는데 이렇게 또 두 개 다 전부 다 이제 마스터 주시고, 저는 이제 Bone Armor랑 이렇게 이제 뼈의 벽 이렇게 Bone Wall까지 좀 깔아주게 되었고요. 하나씩 터치해주게 되었고, 저주 쪽에는 이제 당연히 이제 Lower Resist가 메인이겠죠. 이것도 이제 최대한 많이 주시면 이제 좋고요. 나머지 길목이고요. 요거 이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Poison Nova 쓰는 거죠. 그리고 소환 쪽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는 사실 뭐 마음대로 이제 주시면 되는데, 사실 뭐 개인들마다 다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다 하나씩 주고요. 그리고 전부 다 해골 숙련 이제 mastery를 주게 되었습니다. 이게 Skeleton mastery죠. 요거 그냥 전부 다 이제 마스터 주고 뭐 하나씩을 찍어준 뭐 그런 이제 케이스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스킬 트리에는 사실 이렇게 딱 주게 되면은 많이 남기 때문에 마음대로 이제 컨셉으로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스탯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스탯 같은 경우에는 역시 아이템 착용할 수 있으실 만큼 힘 터치 해주시면 되고요. 아마 여기서는 제일 높은 게 이 본비즈 머리가 되겠죠. 이게 106인데 106까지 좀 터치를 해주게 된 그런 이제 모습입니다. 그리고 뭐 민첩은 따로 투자 안 했고요. 아이템 전부 다 낄 만큼 주시고 나머지 전부 다 생명력 주게 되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사냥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자마자 몹이 있네. 이건 필요가 없고. 이게 앰플이네. 앰플을 뿌리면 안 되고 Lower Resist를 뽑아야 돼. 요거죠. 이렇게 또 소환해주고요. Lower Resist 뿌려주고 그러면은 다 녹죠. 일단 해골들 좀 뽑아주고요. 6개가 최고인가? 아, 6개 최고네. 그래서 revive도 뽑아주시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제 뱀파이어를 바뀌면은 이렇게 fireball도 날려줄 수가 있습니다. Fireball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뭐 meteor도 날려줄 수 있어요. Meteor도 있고, 그리고 이제 fireball도 있죠. 데미지는 약합니다. 데미지는 이제 약한 수준이에요. Meteor도 마찬가지로 데미지 굉장히 약해. 이게 왜냐하면 스킬이 얼마 안 들어가요. 뭐 플러스 3, 10, 뭐 13, 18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의미는 이제 딱히 크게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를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8인방으로 조금 이제 세팅을 이제 해서 Players 8, Players Set 8, 8인방으로 세팅을 이제 해서 엑트4 디아런 한번 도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Fireball 좀 날려줄 수 있겠네요. 이렇게 이제 수폭으로 잡아야 되겠죠. 이런 이제 캐릭터 컨셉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팅이 느리기 때문에 좀 답답함이 오는 거죠. 답답함이 조금 있네요. 이게 몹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라이몰레프가 조금 이제 아쉬운 게 캐스팅이 좀 아쉬워요. 인간일 때 necromancer랑 차이가 굉장히 이제 심하기 때문에 스킬을 맞춰줄 수가 없어요. 제가 해보니까 충분히 제약이 많은 거죠. 오, 이건 텔레포트도 뭐 할 수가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컨셉상 캐릭이기 때문에 사실 많은 분들이 뭐 하시지는 않아요. 일단 한번 찔러주고, 아, 얘들은 이제 동레지가 있네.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생체 여기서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시체가 이렇게 없노. 생각외로 손이 좀 많이 가네요. 소환도 계속 해줘야 되고, 시폭도 계속 해줘야 되고.
아, 이게 캐스팅이 느리니까 이런 문제가 많이 있네요. 뭐 컨셉상 캐릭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 장난감 캐릭 정도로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빨리 실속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히폭으로 잡아야 되죠. 히폭으로 이렇게 열심히 뽑아야 됩니다. 힐 위에 거 열었나요? 아, 밑에 다 열었네. Lower resist 뿌려주고, 그 다음에 Poison Nova 난타. 몹 죽으면은 빠르게 수폭 덮쳐줍니다. 이렇게 뿌려주고, 다시 revive 해주고, 제가 봤을 때는 동네크로 8인방 기준을 돌기는 상당히 빡시네요. 상당히 어려운 수준입니다.
자, 10폭이 있어요. 공격. 아, 빡시네요. 제가 봤을 때 디아블로는 잡기 어렵습니다. 디아블로 잡는 거는 불가능하죠 싶은데, 디아블로 킬은 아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밖에 없죠. 파이어 쪽이 얼마 들어가지도 않고, 리바이브 한 애들이 8인방 애들 몹이라서 그런지 상당히 잘 버텨주네요. 자, 요렇게, 디아블로 킬까지 굉장히, 여기서 카오스 아머 나왔네. 똑같은 거죠. 요게 똑같은 이제 트랑울 갑옷입니다. 최근에 제가 리뷰한 캐릭터 중에서 가장 디아블로를 이제 힘들게 잡은 캐릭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빡시네요. 거의 뭐 영상 길이가 한 23분 정도 나왔는데 굉장히 좀 빡세게 플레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1인방이 아니고 8인방 기준으로 사냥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있고, 또 워낙 제가 또 컨트롤도 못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오래 걸렸네요, 보니까. 그래서 트랑울 네크 같은 경우에는 좀 속 터집니다. 캐스팅도 느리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좀 빠르게, 그래도 달려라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캐치아이도 끼고 뭐 사냥을 해봤는데 굉장히 조금 이제 어려운 모습을 좀 보여주네요. 그래서 뭐 캐릭터상 이제 컨셉상으로 이렇게 뱀파이어로 이제 변신을 이제 해서 사냥하는 모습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를 리뷰할 때 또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